팔란티어가 대박이 났죠, 실적. 이번에 분기 매출이 십억 달러를 돌파했어요. 일조 사천억 원. 뭐 이렇게 되면 연간 기준으로 뭐 한 칠, 팔조 원 정도의 매출도 가능하다라는 생각이 드는데, 강력한 스토리가 있는 기업이다라는 측면에서는 테슬라하고 좀 비슷합니다. 테슬라 같은 경우도 강력한 스토리 텔링을 바탕으로 이제 그 높은 피알에도 불구하고 상승을 보였던 기업이다라고 한다면 팔란티어 역시도 지금 비슷하거든요. 분명히 좋은 기업이고 최근엔 미국 육군 기준으로부터 한 십사조 원 가까운 수주를 받아서 신규 이제 매출을 지금 만들어내고 있는 기업인데, valuation이 펀더멘탈로 설명되는 기업은 아니거든요. 장기 성장성에 지금 베팅하는 그런 기업이기 때문에 테슬라와 비슷하다라고 평가를 할 수 있을 것 같고요. 특히 이제 에이아이 수요 관련해서 조금 더 지켜보긴 해야겠지만 지금 미국 정부 매출이 올해 전분기 대비 오십삼 퍼센트 가까이 늘었고요. 그러니까 일반 기업들 대상으로 한 매출은 거의 칠십 퍼센트 가까이 지금 올랐어요. 그래서 두 사이의 비중 자체가 지금 한 육 대 사 정도로, 초기에는 사실 정부 관련 매출 비중이 굉장히 높았던 것에 비한다면 지금 상업 매출도 많이 올라오고 있다라는 점이 긍정적이라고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을 하고 있고요. 팔란티어가 가지고 있던 가장 큰 단점 중에 하나가 미국 정부 하나만 보고 바라보는 그런 기업이 아니냐라는 그런 우려가 있었는데, 이제는 매출 다변화가 일어나고 있다라는 점 자체는 긍정적인 평가입니다.
그쵸.